네, 오늘은 세븐나이츠2 매어방치 입문 가이드 영상 만들어봤습니다. 무빙TV의 무빙 제가 직접 만들어봤고요. 그동안 매어방치 효율이 구데기다, 난이도가 너무 어렵다라는 이유로 도는 분들이 없었는데 이제는 돌아야 할 명분이 생겼습니다. 가장 큰 이유로 시간 역행 장신구의 떡상인데요. 시간 역행 장신구가 이제 바뀌죠. 기본 공격 시 1원 버프 제거, 그리고 5초 동안 공격력과 방어력 감소. 이야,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옵션이. 자, 근데 시간 역행 장신구는 제작으로 만들 수가 없습니다. 바로 방청 필드에서만 드랍이 되는데요. 방청 필드 1에서 9 스테이지 아무데서나 이 신규 보상들을 획득할 수가 있는데, 잊혀진 시간 역행의 장신구, 그리고 황제의 칙령서 여기까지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장신구뿐만이 아니라 칙령서까지 드랍이 되기 때문에 이 칙령서로는 방무 무기 혹은 방무 방어구 이런 것들을 만들 수 있고, 또 장신구도 제작할 수 있는데 스카이트리아 용사, 이것도 이번에 굉장히 버프를 받았습니다. 상적증의 해로운 효과 지속시간까지 증가하기 때문에 이 세트도 어느정도 가지고 있는 게 좋겠죠. 그렇기 때문에 매어방치 돌아야 될 이유는 충분합니다. 자, 그러면 매어방치 어떤 덱으로 돌아야 되는지 조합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기본 조합인데요. 루디, 연희, 샤이, 카린 이 덱을 쓰는 건데, 루디는 전불 루디로 대체 가능하고, 연희는 렌으로 대체 가능하고요. 그리고 샤이는 세레나로도 대체 가능합니다. 매어 입문 덱으로 가장 좋은 덱이고, 루디, 샤이, 카린으로 굉장히 안정성이 뛰어나고요. 연희의 광역딜로 몹도 굉장히 잘 잡겠죠. 클리어 시간은 대략적으로 3분에서 3분 30초 정도 나옵니다. 스펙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요. 보스 잡는 것도 마찬가지 시간이 나와요. 그리고 간혹 여기에서 카린을 빼고 세레나를 넣어서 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완전한 엔진 덱으로 해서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러려면 스펙이 좀 많이 높아야 되긴 해요. 장비 세팅 알아보겠습니다. 탱커는 방어 5세트나 막기 세트 섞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이번에 상향을 하는 불굴 장신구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피해받았을 때 궁극 게이지가 상승하기 때문에 궁을 계속해서 돌리면서 샤이 없이도 안정성이 좀 보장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 다음 딜러는 치명 5세트에 방무 세트 섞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장신구는 만월 장신구가 굉장히 좋겠죠. 샤이인데 샤이는 역시 공속 세트에 초월 장신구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마지막 서포터 세레나나 카린은 쿨감 5세트가 좋겠죠. 그리고 기본 공격 시 쿨감이 되는 시간 가속 장신구가 상당히 좋을 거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다음 두 번째 덱은 모녀 덱인데요. 루디, 렌과 포일린을 같이 쓰고요. 그리고 카린 이렇게 쓰는 덱인데, 이 덱은 약간 좀 상급자 덱이죠. 렌, 포일린, 투딜러로 입문자 덱보다는 속도가 월등히 빠릅니다. 한 30초 정도 빠른 걸로 알고 있는데, 하지만 루디의 탱킹이 더욱더 중요해져서 분노장신구나 불굴장신구, 20강 이상의 방어구와 같은 높은 스펙이 요구되긴 합니다.
클리어 시간은 2분 40초에서 3분 10초 정도, 스펙에 따라 좀 다르기도 하죠. 세 번째 그 밖에 덱인데 뭐 그 밖에 좋은 덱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상향된 전불, 용병단장 장신구 등으로 덱이 강력해지면 더욱 다양한 덱과 빠른 속도 클리어가 가능해 보입니다. 아까 앞서 말했던 불굴이나 만월, 그리고 용병단장도 안정성이 좀 좋을 거로 예상이 되고, 시간 역행은 공각의 반각으로 PVP뿐만 아니라 PVE에서 보스 잡을 때도 굉장히 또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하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매어방치 현재는 효율이 어려움에 비해 많이 나오지 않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리고 숙련작도 거의 불가능하고요. 하지만 결국은 돌아야 되기 때문에 이 영상 보시고 준비하셔서 다양한 장신구 파밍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하지만 이 장신구가 나와야 말이죠. 근데 꾸준하게 하다 보면은 분명히 나올 거라고 믿습니다. 매어방치 가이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달아주세요.